경북 소속의 박성재 심판이 주심을 맡았습니다. 힘이 좋은 선수죠. 팔십칠 킬로그램 대학부 결승전. 자, 엉치거리를 쓰기 위해서 저렇게 잡는 것이죠. 잘 잡았습니다. 잘 잡았습니다. 두 선수. 아, 빠져나가고 말았네요. 지금은 이 점을 먼저 획득하고 옆굴리기까지 성공하고 있는 경성대 하성윤. 또다시 옆굴리기, 옆굴리기 이 점이죠. 육 대 영. 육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하성윤. 끝났습니다. 끝났습니다. 팔 대 영 테크니컬 폴승이죠. 이렇게 되면은 부산 경성대 하성윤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만
시간 오버, 시간 오버.
지금은 완벽하게 끝났죠. 챌린지가 늦었습니다. 챌린지가 늦었기 때문에 받아들여지지 않죠. 팔 대 영 테크니컬 폴승. 팔십칠 킬로그램 금메달은 부산 경성대 하성윤 선수가 차지했습니다.